안녕하세요. 홍스 샤인머스켓 농장의 초보농부입니다. 알속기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한 4일째 계속된 알속기를 하고 있습니다. 가족 모두가 다 합심하여서 하고 있고요. 친척분께서도 두 발 한 걸음에 달려오셔서 지금 같이 도와주고 계십니다. 지금 요 부분은 다른 곳과 달리 나무들이 지금 덜 자라 있죠. 똑같이 작년에 심었던 나무들인데 지금 요 자리가 처음에 여기 객토하고 흙을 부으면서 거름을 놔뒀던 자리인데, 이제 같이 섞어주려고 거름을 놔뒀던 자리에 하우스를 짓다 보니 좀 시간이 지체되다 보니까 거름이 좀 오래 여기 머물러 있었거든요. 그 자리가 이제 어르신들 말씀에 의하면은 거름 놔뒀던 자리가 독해서 나무들이 좀 죽거나 아니면 더디 자라거나 이제 한다고 하더라고요. 막상 자라기 시작하면 이제 거름기가 조금 없어지면서 자라기 시작하면 빨리 자라긴 하는데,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요 자리들은 나무를 한 두 번 정도 바꿔준 곳도 있고 새로 옮겨 심은 곳도 있고 해서 횡합니다. 대부분이 터널이 만들어지고 포도 열매들이 열렸는데 요 자리들은 이렇게 횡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들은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 작년에 심었던 나무가 자라다가 죽어서 여기가 잘 안 자라서 다시 자르고, 그 자리에서 이렇게 강하게 세력이 아주 주간이 길게 이렇게 뻗어 있는 거 보시면은 잘 자라고 있고요. 또 다른 나무들도 비슷합니다. 요거는 그래서 주지 유인선까지 이미 올라와서 여기서 하나를 이쪽으로 펴주고, 또 요것도 지금 새로 여기서 하나를 펴줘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버지께서는 여기 밑에 아직 잎들은 안 자른다고 하셨거든요. 왜냐하면 요 잎들이 아직 커지기 전이라서 이 잎들이 주된 광합성의 역할을 한다고 하셔서 아직 안 잘랐고, 그 다음에 요런 부분들이 이제 자란 것들을 이렇게 받아서 다시 옆에서 키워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다시 나온 순을 또 한쪽으로 꺾어서 주지유인선에 이렇게 신발끈으로 묶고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이 나무들도 내년에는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도록 키워야 되겠죠. 근데 어르신들 말씀에 또 의하면은 이렇게 잘 자란 나무들도 겨울에 동해를 입어서 또 죽는 나무들도 생긴다 하고, 각 농가마다 한 해에 몇 그루 이상씩은 꼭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고 하니까 올해 이제 열매를 수확하고 나서도 또 잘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짧게 알속기나 그런 영상 아니고 다시 또 키워야 되는 나무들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이쪽에는 정말 <laughs> 새로 지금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에서 나오는 나뭇잎들은 따주지 않고 여기서 지금 이제 아직 약하기 때문에 바로 꺾어주지 않았고 살짝 펴져 있던 것을 이제 이렇게 묶어주는 단계가 되겠습니다. 여하튼 오늘도 나머지 알속기 오늘 내일에서 다 끝내야 돼서 지금 전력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 알속기 계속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혹시나 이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